레위기 17장 희생제사의 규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자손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말하라. 이것은 여호와의 명령이다. 이스라엘 사람 중에 누구든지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앞에서 잡았든 진영 밖에서 잡았든지 먼저 회막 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바치지 않는 사람은 그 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그는 피를 흘렸기 때문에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들에서 잡던 제물을 성막 입구 여호와께 끌어다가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바치게 하기 위해서이다. 제사장은 그 피를 성막 입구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태워 여호와께 향기가 되게 하라. 백성은 더 이상 들에서 짐승을 잡아 염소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지 말라. 이것은 그들이 대대로 지켜야 할 규례이다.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라. 이스라엘 집안에 속한 이방인이나 누구든지 번제물이나 다른 희생제물을 바칠 때 그것을 성막 입구로 가지고 와서 여호와께 바치지 않는 자는 내 백성 가운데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사람이나 그들 가운데 사는 이방인이나 누구든지 피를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에게서 얼굴을 돌려 자기 백성 가운데서 끊어버리리라. 모든 생물의 생명은 피에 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제단에서 속죄하는 제물로 너희에게 준 것이 피이다. 피는 생명을 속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 가운데 그 누구도 피를 먹지 말라. 너희 가운데 머무는 이방인도 피를 먹지 말라. 이스라엘 집에 속한 사람이나 그들 가운데 머무는 이방인이나 먹어도 좋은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았을 때에는 그 피는 쏟아 흙으로 덮어라. 피는 모든 생물의 생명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피를 먹지 말라고 한 것이다. 너희는 모든 생물의 생명은 피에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피를 먹는 자는 내 백성 가운데서 끊어지리라. 본토인이나 이방인이나 저절로 죽은 것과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는 자는 누구든지 자기 옷을 빨고 몸을 물로 씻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야 정결케 되리라. 그러나 빨지도 않고 몸을 물로 씻지도 않으면 그는 그 죄값을 받으리라 하셨다.